렉서스 RX는 일본의 프리미엄 브랜드 렉서스가 자랑하는 중형 럭셔리 SUV로 오랜 시간 동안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와 인기를 유지해온 모델이다. 최근 세대의 RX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편안함에서 놀라운 발전을 보여주며 그야말로 조용한 혁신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차량이다. RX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세련되고 고급스럽다. 새로운 스핀들 그릴 디자인은 이전보다 더욱 부드럽고 세련된 형태로 바뀌었으며 LED 헤드램프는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준다. 차체 비율도 균형 잡혀 있으며 전장과 휠베이스가 살짝 늘어나 실내 공간이 더욱 여유로워졌다. 실내로 들어가면 렉서스 특유의 정숙함과 품격이 느껴진다. 모든 버튼과 스위치는 손이 닿기 쉬운 곳에 배치되어 있고 재질의 마감은 최고 수준이다. 나파 가죽 시트, 목재 트림, 그리고 금속 포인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럭셔리 SUV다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센터 fascia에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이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하고 무선 연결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 운전자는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재생을 쉽게 조작할 수 있다. 엔진 성능은 RX의 또 다른 강점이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한 RX 500h 모델은 2.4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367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낸다. 가속력은 부드럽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다. 또한 2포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보여준다. 연비 효율도 인상적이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평균 12에서 리터당 14km 수준의 효율을 자랑하며 이는 동급 경쟁 모델보다 우수한 편이다. 배출가스가 적고 주행 감각은 조용해 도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승차감은 렉서스 RX의 핵심 매력 중 하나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주행 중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이 거의 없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정숙성은 경쟁 브랜드인 벤츠 GLC나 BMW X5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안전 장비도 풍부하게 갖춰져 있다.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 3.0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운전자는 긴 여행에서도 피로감 없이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다. 뒷좌석 공간은 성인 3명이 타기에도 충분히 넓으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과 통풍 시트 옵션도 제공된다. 트렁크 용량은 600리터 이상으로 가족 여행이나 대형 짐을 싣기에도 충분하다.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렉서스 특유의 조용한 럭셔리 철학이 잘 녹아있다.
BMW X5처럼 스포티하지는 않지만 장시간 운전 시 피로가 적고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일관된 승차감을 제공한다. RX의 단점이라면 다소 보수적인 디자인과 가격대이다. 경쟁 모델 대비 조금 높은 가격으로 인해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다. 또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인터페이스가 완벽히 직관적이지 않아 익숙해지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렉서스 RX는 여전히 믿을 수 있는 럭셔리 SUV 의 대표 주자다. 내구성, 정숙성, 그리고 렉서스 특유의 품질감은 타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매력을 지닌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환경적 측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으며 유지비 또한 경제적이다. 결론적으로 렉서스 RX는 화려함보다는 품격과 정숙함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다. 기술, 품질, 편안함, 이 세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조합한 SUV로 여전히 전세계 프리미엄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